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세 번째로 고린도 교회에 가면 그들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 그들이 이제 사도 바울에게 증거를 요구하고 또 사도 바울을 비난하고 어떻게 보면 모욕했던 그런 말들 그리고 그들의 행위들에 대해서 징계하거나 혹은 심판하겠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징계, 사도 바울의 경고의 목적은 결국 그들을 온전하게 하기 위한 것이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께서도 우리에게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온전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언제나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의 믿음이 진실한 믿음인가를 스스로 이렇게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알 수 있을 때, 그래서 그 믿음 안에 서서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칠 때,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이고 마침내 영원한 천국에 이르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온전하기 위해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서기 위해 노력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자, 금도 티도 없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서기 위해 몸부림치는 자가 될 때 하나님 앞에서 징계가 아니라 심판이 아니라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주님 앞에 견고한 믿음, 온전한 믿음을 갖기 위해 노력함으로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 가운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